이런 것까지 관리해야 하나 싶을 정도로 더 사소한 부분까지 더 섬세하게.
안전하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죠.
SK이노베이션 계열 사고 분석 결과 최근 몇 년간 사업장의 많은 노력으로 작업과 관련한 인체사고는 많이 감소하였으나 위험 작업이 아닌 단순 부주의에 의한 사고, 다시 말해 보행이나 운전, 식당 등 일상생활 속에서의 사고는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회사는 법규 요구 수준 이상의 SH 관리 시스템을 운영하며 지속적으로 안전한 환경을 조성하여 왔고, 당사 및 협력사 구성원들이 안전하게 일할 수 있도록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어 일상생활 속 사고 예방 활동이 더욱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생활안전 캠페인을 계획하였으며, 이를 통해 일상생활 속에서도 항상 사고에 대한 경각심을 갖고 안전을 습관화하는 문화를 정착시켜 에스케이 계열의 인체 사고와 ESG 성과를 개선하고자 합니다. 인체 사고는 ESG 경영 중 소셜 분야에서 매우 중요한 영역으로 많은 글로벌 평가기관에서도 일상생활 관련 사고 예방 활동을 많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에스지에서도 요구하는 생활안전이 어떻게 보면 당연하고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개인 행복 측면에서도 매우 중요한 요소이므로 구성원께서는 이에스지와 에스에이치를 함께 실천한다는 마음으로 즐겁게 참여해 주셨으면 합니다.